부동산 추가 규제에 대한 찌라시들이 또 나오고 있어서 미리 대비하고자 혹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알면 계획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628 대출 규제 상당히 강력했어요. 특히 6억 한도로 해가지고 캡으로 묶어버렸죠. 전무후무했습니다. 이러한 규제는. 그러면서 30일 대통령 기념 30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대출 규제는 맛보기에 불과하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떤 규제들이 나올지에 대해서 수요 억제책, 공급 확대책이라고 하면서 대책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나온 찌라시들이 뭐냐면 지금 아직 국토부 장관 지정이 안 돼 있는데 7, 8월 중에 지명한 다음에 2차 규제를 발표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6월 달에 대출 규제 발표했고 7월 달에 지금 거래량 확 줄고 있죠. 어느 강남 일부 지역에서는 마이너스 2억 가까이 집값 빠지고 있고 주요 지역에서 상승했던 것들이 잠잠해지고 있는데 7, 8월 중에 국토부 장관 지명한 다음에 그 이후에 새로운 규제 발표하겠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전세대출 한도 제한입니다. 3억으로 묶겠다는 거고요. 지금 최대 5억까지 가능하거든요. 서울보증보험에서. 그러니까 2억 2천에서 5억까지 가능한 수준이었는데 이 한도를 3억으로 줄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년 대비해서 40%가 축소되는 거죠. 그러니까 5억짜리 전세 받아가지고 갈 수 있었던 거를 3억까지만 받을 수 있게 되니까 현금 없던 뭐 청년, 신혼부부들 서울 중심부에서 밀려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동안은 그래도 매매할 때 서울 중심부가 비싸서 외곽으로 빠진 경우는 있었어도 전세로 인해서 빠진 경우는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전세 대출조차도 많이 안 나오니까 중심에서 밀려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전세 자금으로 전세집 구하기도 어려워진 겁니다. 지난번 방송에서 6억 주담대 규제, 이번 628 대출 규제는 3040 전문직 타겟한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 전세대출 규제는 중산층, 서민층을 겨냥한 규제입니다. 전세 같은 경우에는 투기 수요가 없거든요. 100% 실거주 수요인데 그쪽에 겨냥하고 한도 축소시켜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소득, 저소득 너나 할 거 없이 대출이라고 하면 다 규제 때려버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발생되는 부작용, 전세의 월세화가 가속화될 거고요. 올해 1, 2월 지표를 보면 전체 임대차 시장에서 아파트, 그중에서 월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44%에서 24년 42%까지 늘었고 올해 44%까지 늘었습니다. 계속 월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게 계약갱신 청구권이랑 갭투자 규제하면서 전세 비율이 줄어들게 되고 월세로 가속화되고 있었는데 이번에 전세대출 한도를 규제해버리게 되면 전세 수요가 줄어서 월세 비중이 더 높아질 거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일반 서민층은 실거주 실질적인 부담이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월세화가 가속화되면 월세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상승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원룸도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오피스텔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대학가에서도 얼마 전에 월세 시세가 60에서 평균 60에서 70만 원 정도 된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전세의 월세화가 이루어지게 되면 집주인들은 수익률을 위해서 월세 시세를 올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중산층 서민은 주거비에 대한 부담이 더 높아지게 되겠죠. 이게 지금 원룸이에요. 원룸인데 54만 원씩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3인 가족, 2인 가족이 살 수 있는 평형대 18평에서 24평 뭐 100만 원, 150만 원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부작용은 중심에서 밀려나가게 되고 전세 한도가 3억이면 중심부는 당연히 안 되고요. 외곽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외곽이나 경기도 소형 전세 이쪽으로 밀려나게 돼요. 그럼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데예요 다. 이쪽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게 되겠죠. 그럼 이쪽은 또 전세가가 급등하게 됩니다. 서울 중심부에서 밀려나서 외곽으로 빠지는데 외곽에 대한 수요가 높아져서 다시 전세가가 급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더 계속해서 외곽으로 빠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일반 서민들은. 그리고 역전세 터질 겁니다. 20년, 21년 집값 엄청나게 오르면서 22년에 금리 인상으로 막 빠졌잖아요. 그러면서 역전세, 깡통전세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경매 넘어가고 그랬는데 만약에 지금 신규 대출을 전세 대출 한도 3억으로 묶어버리게 되면 신규 세입자를 맞추기 어려워지겠죠. 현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 그러니까 집주인은 전세보증금 반환이 힘들어져서 경매에 넘어갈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지금 이번에 628 대출 규제 중에 전세 퇴거자금 1억으로 묶어버렸잖아요. 본인이 들어가서 살고 싶어도 안 되는 거고 신규 세입자 받고 싶어도 현금 부자인 세입자들이 없으니 전세보증금 반환이 어려워져서 경매로 넘어가게 되는 지금 그런 프로세스로 전개될 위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전세 상당히 높게, 전세가를 상당히 높게 맞춰져 있는 집들은 비상이 걸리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전세 대출에도 DSR을 적용하겠답니다. 이거 예전부터 작년 말이었나요? 올해 초였나요? 얘기가 계속 나오긴 했었는데 신규, 갱신권 모두 해가지고 DSR을 포함시키겠다라는 거고 DSR 40% 초과하게 되면 신규 전세 대출을 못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혼부부나 청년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적은데 DSR 40% 한도에 무조건 걸리게 되거든요. 지금 매매도 6억으로 걸리고 전세도 DSR로 묶여버리게 되면 전세 사는 것도 힘들어지는 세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매매는커녕 전세 구하기도 힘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서울 중심부에 있는 아파트는 고사하고 신도시로 가는데 신도시 특징이 뭐죠? 교통인프라 형성 안 되어 있는 거죠. 불편하게 신도시, 그리고 아무 신도시나 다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입주 시기에 입주장에 들어가야 돼요. 그때가 전세 시세 가장 낮을 때니까 그때 아니면 못 들어갑니다. 막 교통인프라 없는 곳 전세 1, 2억 하는 신도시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혹은 빌라, 오피스텔, 그러니까 거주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리게 됩니다. 중심부에서도 밀려나고 주거 질도 하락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겠죠. 그리고 40%를 초과하게 되면 갱신할 때, 만기 도래했을 때 즉시 상환시킨답니다. 그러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쫓겨날 수밖에 없는 거고 집주인 입장에서도 보증금 반환 불가하기 때문에 경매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경매 건수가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거든요. 매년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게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집값이 떨어지면 좋은 줄 아는데 떨어지면 대출기관, 보증기관, 은행, 건설사 연쇄 도산하고 집주인들 파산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경제가 더 악화되는데 그 뒷단은 생각 못하고 무조건 떨어지기만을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자, DSR 적용하게 됐을 때 이런 문제가 터지게 돼요. 또 DSR, 이 전세대출에도 스트레스 DSR 1.5%포인트 적용하겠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지금 이게 이번에 7월 1일부로 주담대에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전세대출에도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금리가 3%인데 1.5% 더 가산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총 4.5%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전세대출 한도가 줄어들게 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참 이거는 참 이해가 안 되는데, 전세대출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세 살겠다라는 거는 실거주 수요인데 투기대출에 적용시킬 수 있을 법한 규제를 전세대출에도 적용을 시킨다는 거는 중산층, 서민층의 주거지를 악화시키는 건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적용시킬 수가 있는지 참 의아하고요. 그러면 전세대출 한도가 축소하게 되면 실거주자들은 비선호 지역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리고 중심부 당연히 쫓겨나게 되죠. 서울 외곽, 경기 소형, 저가 전세, 소형 평수로 이동할 수밖에 없어서 그쪽에 대한 수요가 집중되겠죠. 수요가 올라가니까 특정 면적대와 지역의 전세가는 급등하게 될 겁니다. 그럼 서민들의 주거비 부담은 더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심부 같은 경우에는 전세 수요가 위축되겠죠. 3억으로 묶여버리게 되면 전세가가 높으면 지금 3억으로 묶여있어서 어차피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집주인 전세 못 맞추잖아요. 그럼 월세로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월세 시세가 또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월세 비용도 올라가게 돼서 실질적인 주거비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세가도 급등하지 월세도 급등하지 다 상황이 악화되는 거예요. 제가 다른 것들도 다 이해가 안 되지만 특히 이 전세대출에 스트레스 DSR 적용하는 거는 정말 이해가 안 되고요. 이 사람들은 실거주자인데 왜 이런 주거비 부담을 주고자 하는지 그냥 찌라시로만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비아파트에 대한 공급 확대입니다. 특히 오피스텔, 아파텔 공급 물량을 늘리겠다고 하고요. 올해, 내년 지금 입주 물량, 공급 물량 절벽이잖아요. 전국 기준으로 압도적으로 이렇게 줄어들고 있고 서울도 거의 뭐 70%, 80% 급감하고 있고요. 특히 서울은 향후 3년간 입주 물량이 그냥 바닥입니다. 올해 1년 입주 물량이 향후 3년 합산보다도 높아요. 그러니까 엄청 처참하다는 거죠. 그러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다 짓고 입주시키는 데까지 한 최소 5년은 걸리니까 단기간에 공급이 힘들어서 비아파트 위주로 공급하겠다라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지금 비아파트마저도 22년 고금리로 수익형 부동산 완전 박살나면서 건설사들이 아예 안 지었거든요. 그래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도 23년, 24년에 분양이 없었습니다. 0건이에요, 0건. 입주 물량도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시죠? 19년도 11만 건이었어요. 24년에 2만 7천 건으로 확 줄었습니다. 80% 줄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아파트에 대한 준공 실적이 빌라 같은 경우에도 한 60% 줄었고 오피스텔도 16% 줄었고 짓질 않고 입주도 없으니 아주 절망적인 수준이었던 거죠. 근데 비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상황이 상당히 안 좋거든요. 반값에 나와도 지금 안 팔리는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부동산 광풍이 불었을 때 오피스텔에 완전히 미쳐 있었거든요, 사람들. 근데 22년 기점으로 수익형 부동산 금리 인상으로 망가지면서 규제를 계속해서 풀었단 말이에요. 제발 오피스텔 매입 좀 해달라고. 근데 비아파트는 공급이 아닙니다. 아무리 뭐 100만원, 200만원 공급한다고 해도 실질적인 공급이 아니에요. 아파트가 필요합니다, 우리한테는. 오피스텔 백날 공급해봐야 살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아파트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데 오피스텔은 이렇게 되는데 과연 누가 살려고 할까요? 부동산 광풍기 2020년, 21년에 오피스텔, 아파텔 인기 엄청났거든요. 이때 주택 소유 상관없이 19세 넘으면 누구나 청약통장 없어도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선당 후공이라고 해가지고 다 청약에 뛰어들었어요. 게다가 100실 미만이면 전매도 가능했고 주택수 제외가 된다고 하니까 그때 1주택자들 그리고 부동산 규제 막 엄청 쏟아지면서 분양권 전매 안 돼가지고 이쪽으로 막 쏠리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경쟁률이 막 평균 50대 1 나왔던 거고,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83대 1, 판교밸리자이 232대 1 엄청났었습니다. 근데 여기 다 어떻게 됐죠? 마피부터도 안 팔리고요. 고덕신도시 유보라 5억 5천에 분양했었는데 마피 1억 2천, 여기 아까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8억 6천에 공급을 했었는데 1억 3천 마피 났고요. 힐스테이트 운정 7억 8천 분양했는데 1억이고요. 그러니까 기본 억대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지금 붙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1억에서 2억 깎아줄게 해도 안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부동산 광풍이 불었었는데 모두가 외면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오피스텔, 아파텔 공급 엄청나게 한다고 하죠. 사람들 관심 또 쏟을 겁니다. 부동산 상승기에 집값이 너무 높아지게 되면, 아파트 값이 높아지게 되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오피스텔, 아파텔로 수요 또 쏠릴 거예요. 관심 집중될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 잊지 마세요. 또 펼쳐집니다. 지금 오피스텔 입주 물량 엄청나게 급감하고 있죠. 다시 늘어날 건데 그러면서 관심 집중될 거거든요. 계속해서 관심 끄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규제 지역에 대한 지정입니다. 현재 마용성 엄청나게 급등했죠. 강동도 그렇고 경기 주요 도시 과천, 분당도 신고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전 지역 주요 수도권 전체를 조정지역으로 지정하겠다라는 것도 검토 중에 있다고 해요. 자, 이게 2020년, 21년에 펼쳐졌던 규제지역 현황입니다. 어게인 2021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서울 전역은 당연히 투기과열지구로 묶였었고요. 경기 주요 도시 투기과열지구, 경기 남부, 대구 수성, 세종 너나 할 것 없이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곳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전체로 따지면 150곳 정도가 규제 지역으로 지정이 됐었는데 이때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월 추석 연휴 이후에 지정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요. 다시 공포심리가 높아지는 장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를 다 경험을 해봤고 어떻게 펼쳐질지 알고 있기 때문에 학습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번 장에서 꼭 살아남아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런 찌라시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대비한다는 차원에서 알고 있으면 나쁘지 않으니 잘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